예, 안녕하세요. 종가지존입니다. 예, 오늘은 대한제당, 예, 그 다음에 공구우먼, 예, 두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. 아, 대한제당을 털렸네요. 예, 대한제당 털리고 공구우먼으로 다행히 만회를 했는데, 음, 대한제당은 손절이 나갔네요. 야, 이 멋진 봉에서 손절이 나갔습니다. 일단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, 예, 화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의 결과는 예, 사십팔만 원. 지금 한 종목을 지금 들고 있는데 뭐 종목을 공개하긴 뭐하고, 예, 이 종목만 마무리하고, 예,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증시가 빠질 것 같더니 일단 올려주면서 다행히, 예, 우리 시장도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. 예, 쓸만한 종목들도 좀 보이긴 하는데, 예, 일단 뭐 이대로 마무리하고, 음, 저는 지금 모아간 것만 마무리하고, 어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기준선 회복하는 거 봐야 돼요. 예, 그래도 시장이 기준선 이탈하고 기준선과 이격을 좀 벌렸기 때문에 기준선 회복하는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, 예, 고생 많이 하시고, 예, 비가 오네요. 예, 좋은 하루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요. 예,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